안녕하세요. 스산한티비의 스산한 녀석들 이병기.
유영진입니다. 와.
네, 이제 오늘은 저희가 전공을 소개하는 날이었죠?
네.
저희 전공 이름이 뭐죠?
스포츠 경영학과, 즉 스포츠 산업 경영 전공이죠.
네, 그렇습니다. 구 이름으로는 스포츠경영학과, 현재는 스포츠산업경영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 경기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포츠경영학과는 천구백구십팔 년, 어, 저희랑 생일이 똑같네요?
아, 예, 친구네요.
네, 전국 사 년제 일반 대학에서 최초로 개설대학과입니다. 최초. 자, 이천십칠 년까지는 체육대학의 스포츠 경영학과라는 이름으로 소속되어 있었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전공 개편 후 휴먼인재융합대학의 스포츠산업경영전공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음,
교육 내용은 타 체육을 전공으로 하는 타학과와 다르게 어, 필기 수업이 거의 비중이 높고 실기에 관한 수업이 없어요.
거의 일반과죠.
그죠? 뭐 전공이라 해봤자 뭐 스키 이런 거밖에 없고.
공부하는 양도 많고, 그렇죠. 스킨스쿠버 뭐 이런 것밖에 없고.
예. 하지만 어느 체육대학이 통계학 이런 거 배우겠습니까?
그렇죠.
그것도 전공으로. 졸업 후 진로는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꼽자면은 스포츠 관련 벤처기업에 취업하는 것이 있고요. 스포츠 마케팅 에이전시 또는 이벤트 회사의 설립, 이 외에도 리조트나 피트니스 센터 등 스포츠 시설을 운영 관리하는 스포츠 시설업, 스포츠와 관련된 기사를 쓰는 스포츠 저널리스트 등 아주 많은 길이 열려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스포츠 경영학과와 관련된 대표적인 직업군 몇 개 소개할 건데, 근데 유영진 씨는 무슨 진로가 가고 싶어가지고 이 학과에 오게 된 거죠?
네. 어, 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K리그를 되게 좋아해서 K리그 구단 프런트로 들어가고 싶어서 네, 이거 들어왔는데 녹록지가 않더라고요, 현실이.
음, 리그 구단.
어, 그래가지고 약간 기자, 스포츠 기자 쪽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제가 대표적인 직업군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바로 스포츠 마케터와 스포츠 에이전시인데요. 이 직업들이 하는 일이 뭘까요?
먼저 뭐 스포츠 마케터를 보자면 먼저 홍보, 마케팅 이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경기 운영, 그다음에 씨에스알.
네. 딱 저희 전공이네요.
씨에스알이 뭔지 아시나요, 혹시?
씨에스알이요? 뭐죠?
그 사회공헌 활동이라고 해서 이제 기업이 사회 뭐 봉사라든가 혹은 뭐 불우이웃 돕기 등과 관련해서 이제 공헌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다음으로 스포츠 에이전시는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어, 스포츠 에이전시, 이제 스포츠 에이전트, 즉 스포츠 에이전트는 이제 어, 뭐 프로 선수가 구단이나 이제 기업과 연봉 계약 또는 스폰서 계약을 할 때 선수 입장에, 입장에서 최대 이익을 확보해주기 위한 직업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스캇 보라스 이런 사람들이 있죠.
음, 아, 되게 처음 들으시면 생소할 수 있는 직업이지만 저희 전공을 함으로써 이런 쪽이 좀 더 유리하게 다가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아, 예, 그렇죠.
네.
네, 지금부터는 스포츠 관련 공기업 및 협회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설명드릴 공기업은 국민체육진흥공단입니다. 자, 기관 소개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은 제이십사 회 서울올림픽대회를 기념하고 국민체육진흥을 위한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이십일 날 설립된 기관입니다. 우리 국민체육진흥공단은 대한민국 체육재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네, 엄청 그냥 다 하고 있다 보면 되죠.
구십 퍼센트요?
자, 집 근처 체육시설 확대, 국민체력 백과 같은 운동 프로그램 보급, 체육지도자를 포함한 체육인재 양성을 힘쓰고 있습니다. 또 그 밖에 하는 일로는 기금 지원, 기금 지원 사업, 스포츠 산업 육성, 체육진흥 문화사업, 경륜, 경정, 스포츠 토토 같은 기금 조성 사업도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입사, 입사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국민체육진흥공단 사이트에 접속해서 인재 채용 안내, 채용 정보를 찾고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선배들의 입사 이야기 게시판을 참고해서 또 입사를 준비하면은 더욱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업은 뭔가요?
음. 네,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이제 협회는 대한체육회입니다. 네, 대한체육회는 대한민국의 스포츠 및 올림픽, 올림픽 사무를 총괄하는 기구입니다.
대한체육회.
이제 문화체육관광부 소관의 특수법인이에요. 이제 또한 이제 대한민국의 아마추어 스포츠 단체를 총괄 지도하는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공공기관입니다. 이제 하는 일로는 먼저 이제 학교 스포츠 클럽 지원, 그다음에 공공 스포츠 클럽 육성, 그다음에 지역 체육 진흥 같은 스포츠 활성화 기반을 조성하고요.
음,
이제 채- 생애 주기 체육 활동 지원이라고 있다고 해요.
네, 들어봤습니다.
네. 취약계층이 이제 참여 기회 확대 같은 국민의 스포츠 참여 확대를 하는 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창 올림픽 대회가 이번에 작년에 열렸잖아요. 그거를 성공 개최했었고 국제대회 우수 성- 성적을 달성했고 물론 선수들의 뭐, 뭐 노력이 컸지만 이제 지원이 있었으니까 네, 바탕이 된 거죠.
그렇죠. 음, 그죠. 뒤에서 받쳐주니까 앞에 잘한 거죠.
이렇게 따라서 이제 국제 스포츠 교류 강화와 같은 국제 스포츠 경쟁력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또 마지막으로 체육단체 감사 같은 스포츠 공정성 제고를 하고 있고요. 체육인 일자리 교육 복지 강화, 그리고 체육단체 조직 운영 선진화 같은 공정심과 자긍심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입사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시로 모집을 한다고 해요. 이제 대한체육회 사이트에서 온라인 지원을 해야 하는데 일 단계는 이제 서류 전형이고 이 단계가 이제 필기 전형, 그다음에 삼 단계가 면접 전형, 그다음에 사 단계가 이제 다 통과한 분들을 한해서 교육과 훈련을 진행한다고 해요.
음, 음.
이제 최종, 최종으로 이제 오 단계로 임용이 된다고 합니다.
아, 역시 하는 일도 많고 좋은 일 많이 하니까 입사 방법이 순탄치 않네요.
네, 그쵸, 어렵죠.
다음으로는 모두가 아시는 이제 협회죠. 바로 대한축구협회입니다. 네, 대한축구협회 즉 케이에프에이는 Korea Football Association, 뭐, 아, 뭐 스펠링이라 말씀드려야 되나?
아, 어, 케이에프가 뭐의 약자죠? 확실한가요?
네, 어쨌든 케이에프에이는 대내외적으로 대한민국 축구를 대표하는 기관으로서 한국 축구의 행정 및 회원 단체를 총괄하는 기구입니다.
음,
이제 하는 일로는 이제 중요하게 이제 A매치 대회 개최, 이제 뭐 기술 발전 고려, 국가대표 전력 강화, 이제 심판 육성 등이 있고, 이제 그 아래 산하 직원들이 홍보 및 마케팅, 그다음에 경영 혁신, 전력 강화, 그다음에 기술 교육, 그다음에 미래 전략 기획 등이 있습니다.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국가대표 의무팀이나 트레이너 등도 이제 대한축구협회에서 일을 하는 직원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음.
이제, 이제 입사 방법으로는 뭐 케이에프에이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들어가 보면 수시로 채용 공고가 뜬다고 해요. 뭐 트레이너를 구한다든지 홍보팀을 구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지원 자격에 맞게 서류를 가져가고 이제 면접을 거쳐서 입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간략하게 저희의 전공과 그 나아갈 진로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지금 일칠학번이죠?
네, 그렇죠.
네, 이제 일칠학번 학교를 삼 년 다닌 입장으로서 이제 저희가 보는 우리 과의 단, 장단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어, 스포츠에 대한 내용을 배우지만 이제 저희가 스포츠 경영학과답게 경영 쪽에 대한 부분도 배워요.
단점은 뭐가 있나요?
단점으로 이제 그래도 나름 체대이기 때문에 이제 실기 과목을 원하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실기 과목이 적죠.
그죠.
뭐 병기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단점을 먼저 말하고 싶은데 이제 뭐 큰 건 아니고 전공 커리큘럼이 정해져 있는데 이번에 막 이제 구조 개편도 하고 과 이름도 바뀌고 이러면서 살짝 정체성이 좀 모호해질 수도 있다고 저는 좀 걱정을 합니다. 네, 하지만 장점으로는 역시나 너무나 훌륭하신 교수님들이 저희 뒤에서 계셔가지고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교수님 사랑.
너무 사회생활 아닙니까?
아, 저는 진심, 항상 진심. 네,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전공과 진로에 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 학과 학생 중에서 대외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학생들이 몇 명 있어요. 그중에 좀 더 재밌는 대외 활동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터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산티비의 스산한 녀석들 이병기 감사합니다.
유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하라고?
응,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맨날 나만 시켜.
자, 이제 오늘은 드디어 저희의 전공을 소개하는 날이 왔죠?
예, 그쵸.
저희 전공이 뭐죠?
스포츠 경영학과.
그죠? 지금 이름이 뭐죠?
아, 저희 지금 이름이요?
예.
뭐죠? 아, 진짜 이름 뭐야?
보자 보자. 스포츠 산업 저- 경영인가? 아, 그래요? 스포츠 산 스포츠 산업 경영 전공이구나. 오늘은 드디어 저희 전공을 소개하는 날이 왔죠?
예, 좋죠.
저희 전공 이름이 뭐죠?
예, 아, 오늘 텐션 좀 약간 높여보려고.
경영 전공입니다.
네.
네, 저희는 경기대학교 스포츠 산업 경영 전공에 아유 씨 산업 경영을 전공하고 있는데 이래야 되나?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요, 단어가.